대한민국 대표 한방문화축제인 대구약령시 한방문화축제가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대구 약전골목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대구광역시와 대구광역시 중구가 주최하고 사약령시보존위원회가 주관하는 이번 축제는 개장 삼백육십육 주년을 맞아 힙전골목 천육백오십팔을 주제로 전통 한의학에 최신 문화 트렌드를 접목한 힙트래디션 축제로 구성했습니다. 한의학은 우리의 선조로부터 전해 내려온 소중한 전통임에도 중장년층에게는 친숙하지만 젊은 층에게는 생소한 부분이 있어 한의학과 젊은 층이 좋아하는 문화를 융합한 프로그램을 대거 편성해 한의학의 이해와 대중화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오월 팔일 오전 열한 시 약령시 한의학 박물관 광장에서 시민의 건강과 안녕을 비는 시민 참여형 고유제를 시작으로 축제의 개막을 알리는 개막식이 오후 두 시에 개최했습니다. 삼백육십육 년 약령시의 전통과 역사를 재현한 심약관 퍼레이드와 어지전달식, 올해의 약재인 당귀를 약탕기 투하하는 퍼포먼스는 개막식의 하이라이트가 됐습니다. 당귀는 피로회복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약재로서 축제장을 찾은 모든 시민들의 건강을 염원하는 마음을 상징합니다. 축제기간 오 일 동안에는 약령시 한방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다섯 가지 테마골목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첫째, 약초골목은 약령시 동편과 약령시 한의학 박물관과 성내이동 행정복지센터 사이에 조성되며 터널 내에 열네 가지 약재를 전시해놓은 약초 포레스트와 약초동산, 약초길, 버킹 공연을 위한 엘이디 타워로 구성된 별빛 약초타워가 관람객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둘째, 한해골목에서는 대구광역시 한의사회 주관으로 한의사 건강상담, 침뜸 및 추나요법 등 다양한 한방진료를 무료로 제공하는 한의체험센터와 한방의료체험타운에서는 한방뷰티 의료체험과 힐링 족욕체험을 모두 이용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한 상어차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는 약령다방과 천하제일 한방대회, 신선노름 등 다양한 체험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셋째, 약령골목에서는 좀비를 피해 약전골목에 숨겨진 황금공진단을 찾는 좀비스트릿과 전통국악의 전자음악이 더해진 퓨전 마당놀이인 조선굿판 한방클럽이 관람객을 찾아갑니다. 또한 약전골목 상인과 현장에서 신청하는 관람객의 노래 대결인 약령 노래자랑과 한방족욕과 동시에 국악을 들으며 한방차를 즐길 수 있는 오감 라운지, 참가자 사연과 진행 프로그램을 실시간으로 안내해주는 약령시 라디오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넷째, 한방골목에서는 계산예가 근대문화체험관을 시작으로 이상화 서상돈 고택, 교남 와이엠씨에이 회관, 한의학 박물관 한방의료체험타운으로 이어지는 체험 프로그램인 힙전 한방로드가 진행됩니다.
한방놀이 힙마당은 마당극, 거리 퍼포먼스 및 전통놀이로 구성해 관람객과 소통할 예정이며 이외에도 뮤지컬 갈라 특별공연, 전승기의 경연대회 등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다섯째, 약선골목에서는 먹거리 장터와 푸드트럭으로 관람객의 먹을거리를 책임지며 다양한 약초약나무를 식재한 약초동산이 조성됩니다. 약령 키즈존에서는 풍선 아트, 버블 체험 및 서커스 마술로 아이들이 좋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개장 삼백육십육 주년 대구 관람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아마 이제 식전 공간이 대구약령시 한방문화축제 멋진 성황리에 진행될 수 있도록 자, 라디오 디제이가 띄워드리는 어, 나는 악령과 딱 질색이야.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양양골목에서
예? 저쪽 골목안으로 가셔야 돼요.
대구시 또 우리 약재와 그리고 모두 자, 잠시 후 이제 한의약 박물관 앞 사설 무대에서는요, 두 시부터 주시고 조금만 드시고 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어르신들부터 가족.
이공이사 대구약령시 한방문화축제 개막식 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나라님 어지 전달 순서입니다. 관찰사가 경상감영 객사 주변에서 약령시 그 춘령시 개장을, 개장을 선포했기 바랍니다. 나라님의 어지를 갖고 신약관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사장님은 지금 어지를 전달하기 위해 네, 어지를 받으시고 정장수 부시장님은 잠시 풀지는 마시고
나라의 주인으로서 명을 내리노니 백성들의 건강과 무사한 일상을 위해 약령시를 개시하여.
어지가 전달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시지는 못합니다만 우리 중구의회 배태숙 부의장님과 김동현 의원님, 철 의원님, 임태훈 의원님, 한국한의학연구원 한의기술응용센터의 최장기 센터장님, 공정갑 회장님, 북성로 상인회 김대식 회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말 천히 그대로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삼백육십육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우리 대구 약령시가 한방의 중심으로 더욱 굳건히 자리매김할 수 있는 마음을 담아서 시작! 박수 부탁합니다. 을 주저하지 않는 선조의 지혜를 현대화하는 한의학의 시의 원조 대구 약령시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들어주시고 오늘 대표로 약령시 보존위원회 이병식 이사장님께 축배제를 청하겠습니다. 말씀.
대구 약령시 어, 보존위원회 이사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구 약령시 한방문화축제에 어, 참석해 주신 내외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전과 다른 모든 프로그램들이 알차게 어, 또한 오실 때마다 늘 말씀하시는 먹거리 충분하게 준비를 하였으니까 대구 약령시!
네, 한 모금 하시죠. 한 모금 하시고. 자, 여기까지 이공이사 대구 약령시 한방문화축제 개막 공식 일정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천천히.
오늘 날씨 참 너무 좋은데 정말.